안녕하세요. 한서_TV 한서입니다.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아, 유건이 안녕하세요. 재밌는 거 보여드릴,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어우, 왔다. 여러분, 순간 이동을 했습니다. 신기해하죠?
네?
짜! 짜! 어, 뭐야, 둘 다 바바네. 아니네. 상대팀 한 명은 바바고,
아바바가 안
키트 모양은 바바인데 한 명은 뭐지? 용원님 얼른 들어오세요.
보고 싶다.
상대팀 레벨은 그렇게 높진 않아요.
네.
어, 먹고 싶다 이거. 어우,
몇 렙 몇 렙이에요?
팔 렙, 육 렙, 십 렙이요. 근데 벌써 나오네? 어? 에메랄드를 벌써 먹어? 에메랄드를? 벌써부터?
뭐 먹을 수도 있죠.
너무하네. 아, 열 개만 더. 열 개, 다섯 개만. 으악! 돌검은 맞추고 나가고 싶어.
쟤네도 조합이 똑같은데요?
이렇게 맞추고. 양털 살 돈은 없었지만. 오메!
아, 아, 이걸?
아니, 길이 다 연결되지 않았구나.
아니, 이거,
길이 백 퍼센트 연결이 안 돼 있었구나.
우선은 혹시 길 안 연결돼 있다고 점프 안 하셔서 혼자 죽으신 거 아니죠?
아니, 점프를 하면서 가다가, 아,
나이스.
두 명 컷? 아우, 이거 뭐냐. 패널이 왜 이렇게 작게 보이지?
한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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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먹었는데.
야미.
얌미. 얌미, 얌미. 이길 수 있나?
나
이길 수 있나? 이기네.
모르겠어요, 저도.
오! 괜찮아요.
계속 다이네,
어? 왜, 왜 돌고.
계속 쟤한테 죽네.
한 명, 한 명 싸우고 한 명 또 하려니까. 어, 여기 광석이 하나 있긴 있는데. 이 대 일은 너무 아니잖아. 이 대 일은, 어, 그치, 그치. 이러면은 좀 할만한. 유건님,
괜찮아요?
도망쳐.
한살 뒤에 에메랄드 뿌려놨어요.
먹고, 아, 그냥 가야겠다. 따라와방, 따라와방.
그거 일단 튀세요.
이럴 줄 알았어.
한서님?
이럴 줄 알았어. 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 투투투투투투 투투투투.
아, 한서님 좀 도와주셨어야죠.
아, 어, 같이 싸우는데?
제가 혼자서 바바리안 때리고 있을 때 한서님을 뒤치기 해서 한서님이 킬 먹으시고.
아, 죄송해요. 이거 드릴게요.
못 살아.
이거 드릴게요.
우와, 잘 산다.
나갔다 와야지.
못 산- 못 산다가 아니라 잘 산다네.
어허, 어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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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어, 뭐지? 벌- 벌써 석방이 났나요? 오.
어디, 어딜, 어딜.
한서님, 너무,
너무 흥분했나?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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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네, 너무, 한서님 너무 흥분하시고 계셔요.
그래요? 호잉. 가자. 이건 나한테만 보이나?
아니요, 저도 보이는데 한서님만 캘 수 있어요.
깽. 아하. 여기 있는 것도 먹고, 일로 가서 다이아몬드도 먹고, 절로 가면서도 먹고. 후. 일단 한번 정비하러 가시죠. 둠, 춤, 춤. 안녕. 어?
이거, 아니, 아니, 왜 아까부터 계속 떨어지는 거지?
아니, 너, 어, 길다. 너무 긴데?
한서님, 제가, 한서님 때리지 마요.
싸워요. 이길,
아니, 저게,
이길 수, 이길 수.
아니, 이거,
오케이.
어, 어, 아니, 이게 왜 또 떨어지는데?
떨어졌어요?
아니, 이게 왜 나만 이런 억까를 당하고 있는 거지, 도대체?
헛, 헛, 덧, 덧.
왜 나한테만 이러는 거지?
괜찮아요. 아니, 길을 왜 이렇게. 와, 진짜 초보여서 그런지. 나 회오리 못해! 진짜 못한다고! 저 다이아 열세 개, 에메랄드 열 개 있는데 이거 버릴 거예요?
그러고 있는데,
다이아 열세 개, 에메랄드 열 개 있는데 버리려고 했어요?
아니요, 제가 저기서 제압 중이잖아요, 오해주고.
너무했다. 다갑 입어도 되나?
네, 저도 못 입었는데.
그러면은 여섯 개 더 모으고 같이 입어요?
제가 여섯 개 더 모을게요. 어? 아, 상대편이었어? 난 또. 아니, 이 대 일은 애당초 상대. 아! 너무하잖아. 나 배추할래. 너 뭐해? 너 뭐해? 워메! 하늘에서 갑자기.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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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그냥 죽는다. 안 와도 죽는다. 그냥 죽는다.
이 길을 뭐 이, 이렇게 만들어놨지? 저기 에메랄드 좀 먹었거든요?
상대 집에 맛있는 게 좀 있네.
뭐가 있는데요?
에메랄드 광석. 아,
에메랄드 광석? 잘 쏴봐요. 에메 광석은 먹어야 돼. 또 나오네. 아, 안녕 친구. 아, 안녕 친구. 안녕 친구. 안녕 친구.
뭐해?
유건님 다갑 입으러 가시죠. 다갑.
여기에서 좀만 올리고요.
네, 어, 에메랄드 또 나왔네. 와, 방금.
오메, 쟤네, 쟤네 활 샀네.
워메, 왜, 왜.
왜,
워메메메. 워메메메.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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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오메, 여기에 뭐지기.
아! 오!
진짜, 뭐?
뒤에서 막 화살을 쏴대.
뭐야, 이거? 화살을 쏴도 무슨.
저 먼저 입을게요.
뭐지?
유건님 입을 거를 넣어놓고 먹고.
네. 저도 좀 있고. 선생님, 저희 엠플 타고 가죠?
그래요? 주세요. 사주세요.
그 제가 앰플 두 개 사서 하나 드릴게요.
오메, 못 보고 있었어.
아니,
아니, 어떻게 캘 수 있지?
선생님, 일단 이거 하나 먹으시고.
이거 두고 가요. 어디로 가면 돼요? 아, 일단 에메랄드 일,
아니라 일단, 일단 활이랑 잔뜩 사놔요. 아니, 선생님 일단 블럭 많이 사세요.
블록?
선생님, 그리고 여기 인챈트 한번 하고 가시죠.
인챈트?
네, 인챈트 여기.
네. 에, 블록을, 음.
어, 저희가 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일단 이거 사고.
오메?
진도가 좀 빨라요. 인챈트해요?
네.
아, 일반 거 뽑아. 이거? 뭐 나쁘진 않지. 엠펄.
우와, 이 대 일은 좀 해봐.
아, 이것도 좀 피곤한데.
음. 아니, 한손님.
미안해요. 내가 뒤를 못 봤어요. 나갈까? 말까?
거기서 뭐 하세요?
들어갈까?
아니, 깨지든지 말든지, 아니, 거기서 또 왜 망설이시고.
유건님한테 배운 건, 오!
뭐 하세요?
응?
뭐 하시지? 돌곰한테 지시는데? 그리고 한손님 추가됨도 있으신데?
왜, 왜 줬지? 나 다갑이었는데.
왜 둘 다 다갑이긴 했는데요, 한손님. 한손님, 근데 신기한 게 한손님, 그 스태프 붙어 있어가지고 추가됨까지 있으신데, 거기에다가, 도, 아니, 그, 철검이신데,
네. 다음 편은 이겨야 되겠죠?
뭐지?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